서포터즈 3기 활동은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
나에게
저에게
최고의 선택이었다.
새로운 만남의 장이었습니다.
활력소와 같은 활동이었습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이유는 3학년이 되어 취업을 준비하며 마음이 조급했던 제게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잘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활동을 하며 매달 제가 제작한 카드뉴스가 학교 인스타그램에 regram 될 때마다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움트리서포터즈 3기 활동으로 저는 큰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나에 대해 깊이 탐구하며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통해 나를 잡아주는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 도전입니다. 왜냐하면 서포터즈 3기 활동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도전할 수 있게 되었고 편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지만 서포터즈 3기 활동을 통해서 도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튜버 서포터즈 이용재입니다. 서포터즈 활동은 저에게 비료였습니다. 왜냐하면 서포터즈 활동은 황무지였던 제 편집 실력을 그나마 비옥하게 해준 비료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서포터즈 3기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이다. 카드뉴스나 영상 편집 같은 것을 새롭게 도전했기 때문이다. 가장 보람찼던 것은 조별 활동입니다.
이번 서포터즈 3기는 저에게 많은 걸 배우고 공부하게 해준 스터디 플래너 같은 존재였어요. 서포터즈 3기 분들과 많은 걸 배워갔고 또 유튜브 채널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즐거움이 가득했던 시간이었어요.
움트리서포터즈 3기는 최고의 선택이었다. 매달마다 역량보고서 작성과 카드뉴스 제작, 영상 제작을 통해서 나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주었기 때문이다.
움트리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 도전이었습니다. 진로 취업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진로 취업에 관한 정보를 얻어가고 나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움트리서포터즈 3기 활동은 새로운 만남의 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보고 듣는 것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 계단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서포터즈 활동을 하며 제가 한 단계 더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중 가장 좋았던 것은 다양한 현직자 멘토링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나에게 있어 영양제이다. 대학 생활에서 필수적인 요소들을 나에게 제공해 주었기 때문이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정보를 받을 수 있었던 점이 제일 좋았다. 감사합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나에게 축제였다. 이유는 재미난 활동을 마구 펼쳤기 때문이다. 대학일자리센터 프로그램 홍보 영상을 만든 것이 가장 보람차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나에게 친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친구처럼 없어서는 안 되고 도움이 되는 존재였기 때문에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
서포터즈 3기 활동은 저에게는 활력소와 같은 활동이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집에만 있다 보니 무기력해진 제 자신을 매달 활동 보고서와 홍보 영상을 작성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을 주다 보니까 좀 더 활력을 되찾고 규칙적인 삶을 할 수 있게 되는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서포터즈 화이팅!